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매주 매주 돌아오는 그 시간입니다. 이번 주 공모 일정, 이번 주 공모주 무려 3개나 있는데 어떤 걸 청약할지 말지 깔끔하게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이 영상은 이렇게 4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번 주에 상장한 주식, 이번 주에 청약한 주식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고, 그리고 다음 주에 있을 상장할 주식과 청약할 주식 깔끔하게 공부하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상장한 기업 두 가지가 있었죠. 큐라티스와 프로테옴텍. 기리분들이 아시다시피 기관 경쟁률이 매우 좋지 않아서 저 기릿은 둘 다 패스를 했는데, 그런데 요즘 시장이 좋아서 그런지 둘 다 나쁘지 않은 흐름을 나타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큐라티스입니다. 공모가는 4,000원인데 시초가는 4,500원, 고가는 5,850원으로 상한가까지 갔다가 그 다음날 6,690원 찍고 쭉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만약에 공모를 청약을 했고 그리고 두 번째 날 그냥 종가에 매도를 해도 한 주당 1,000원이 넘는 수익을 거둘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그게 큰 수익은 아니지만 그래도 배정 주식수가 상대적으로 많았기 때문에 만약에 청약을 했다면 꽤나 괜찮은 결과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의무 가격을 보시면은 1개월짜리가 33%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프로테옴텍 코넥스 이전 상장 기업이고 기관 경쟁률도 안 좋아서 저 기릿은 또 당연히 패스를 했는데 이 녀석도 뭐 나름 괜찮은 흐름 나타냈죠. 공모가 4,500원, 시초가 6,500원. 전날 있었던 큐라티스가 좋은 흐름을 나타내니까 요 녀석도 덩달아 좋은 흐름을 나타냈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는 쭉 미끄러져 5,210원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봤다시피 일단 최근 들어 증시가 좋아서 그런지 공모주의 분위기도 꽤나 개선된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기간평가가 나빠도 이 와중에 조금 튀는 구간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뭐 이게 길게 이어지진 않겠죠. 당분간은 공모주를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고 혹시나 잃어도 뭐 크게 잃진 않겠구나라는 마인드로 대부분의 기업은 청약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일단 지금은 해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프로테옴텍 1개월짜리가 10%가 있다는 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이번 주에 청약한 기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펙 3가지가 있었고 그리고 기업은 뭐가 있었나 봤더니 엄소용! 그리고 다음입니다. 다음 주에 상장하는 기업 뭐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엄소용! 마지막입니다. 이제 다음 주에 청약하는 기업 3가지가 있고 스펙 하나가 있다고 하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스펙이 그렇게 매력은 많지 않아서 스펙은 패스하시고 기업 3가지 알맥, 시큐센, 오픈롤, 뭔가 셋 다 약국 가면은 파는 약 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과연 뭐하는 기업인지 빠르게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알맥입니다. 청약일은 6월 20일부터 6월 21일, 공모밴드는 4만원에서 45,000원, 공모가는 5만원에 확정이 되었습니다. 공모가 상단에서 한 10% 넘게 뛰어오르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그 말이 무슨 소릴까요? 맞습니다. 기관평가 대박 나왔다는 거겠죠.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은 이 기업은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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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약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거 청약 안 하면 도대체 뭐 할래? 라는 이야기가 나올 것 같으니까 혹시나 NH투자증권이 없다면은 주말 사이에 하나 만드시는 거 괜찮을 것 같네요. 자, 뭐 하는 기업인가? 알맥은 알루미늄 소재 부품을 바탕으로 전기차 소재, 부품, 그리고 더 나아가 항공 분야까지 나아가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자, 전기차나 그 다음에 항공 같은 경우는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맞습니다. 경량화죠, 경량화. 가벼워야지 더 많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소재 부품을 더 가볍게 만드는 게 중요한데 이 알맥은 거기에 강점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 기업 업력도 깁니다. 2001년에 설립된 알맥은 배터리를 외부로부터 보호하는 알루미늄 압출 모듈 케이스 부분에서 국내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그리고 이번 상장을 통해 확보한 자금으로는 다른 곳에 쓰는 게 아니라 생산시설 확대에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미래 성장성까지 있다고 볼 수 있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봤다시피 아, 전기차 관련주구나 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다면 매출 비중이 어떤지 한번 봐야겠죠. 아래쪽에 봤더니 전기차 관련 매출 비중이 61%, 그리고 자동차 일반 부품이 17%로 아, 전기차 관련주 맞네 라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향후 실적 예상을 봤을 때 물론 이거는 예상이지만 미친 것처럼 성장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작년보다 올해 2배 넘게 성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올해보다 내년 한 50% 정도의 성장을 한다고 하니까 이 정도 기업이면은 이거는 진짜 미친 성장세다. 그리고 또 전기차 관련주 아니겠습니까? 다른 바이오 기업들이 자기들 실적 전망을 내는 것보다는 더 신뢰성이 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기업을 청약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바로 환매 청구권이 있다는 건데, 자, 오랜만에 환매 청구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진짜 간단하게 그냥 환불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모주 청약을 했는데 만약에 망했다고 가정을 하면은 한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환매 청구권을 가지고 있는 공모주는 내가 청약한 물량이 있죠. 그 물량에 대해서 90% 가격으로 환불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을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에게 매우 좋은, 우리한테는 절대 나쁘지 않은 그러한 조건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보통 환매 청구권은 3개월이거든요. 그런데 자신 있다는 거겠죠. 6개월간의 환매 청구권 행사 기간을 부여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알맥과 NH투자증권은 공모가 5만원이죠. 그 아래로 떨어질 생각이 단 1도 없어요 라고 그냥 도장을 찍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수요예측 결과 어떻게 나왔나? 1697대 1 매우 나이스하게 나왔으며 기관 전부 다 45,000원 이상을 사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의무 확약이 미쳤죠. 무려 51.1%로 대박이 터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청약을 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당연히 청약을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부터는 바뀌었죠. 첫날에 이때까지는 더블 갔다가 상한가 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는데 이제는 그런 거 없이 그냥 첫날에 400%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거, 따더블까지 가능하다는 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게 또 알맥이 첫 타자 아니겠습니까? 첫 타자다 보니까 혹시나 뭐 살짝 찍고 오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 줄까? 마침 또 최근 들어 공모주 분위기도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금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우리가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과연 첫날에 어떤 흐름을 나타낼지 모르겠지만, 일단 개인적으로 이 알맥이라는 기업 공모가 5만원인데 최소 더블 이상은 걍 먹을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적 성장이 진짜 말도 안 되는 기업이고 섹터도 완벽하고 기관평가도 완벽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칭찬할 것밖에 없는 그러한 공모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딱 하나 아쉬운 점은 바로 이거죠. 균등 배정 수량이 12만 5천 주밖에 안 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20만 명 이상이 몰린다는 가정하에 배정 수량 한 0.4개, 0.5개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운이 빵빵 터져서 꼭꼭꼭 전부 다 최대치 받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 기릿은 당연히 그리고 히릿과 함께 오랜만에 가족들한테도 연락을 해야겠네요. 이거는 청약을 하라고 오랜만에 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시큐센이라는 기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한투자에서 진행을 하고 공모밴드는 2,000원에서 2,400원. 아직까지 공모가 확정은 안 됐는데 공모밴드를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기업은 뭐하는 기업인가? 바로 AI 기반 바이오 인증 보안 플랫폼 전문 기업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보험회사의 전자청약 업무의 강점이라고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잘 모르지만 보험회사랑 뭔가를 할 때 바이오 인증 같은 거 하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강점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수많은 고객사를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20년에는 삼성생명, 삼성화재, 21년은 현대해상, 메리츠화재, 22년은 롯데손보, DB손보, 하나손보, 그리고 올해는 하나손보의 다큐트러스트를 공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업부별 매출 현황을 보시면은 디지털 서비스 구축이 압도적으로 높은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 기업 시큐센은 코넥스 이전 상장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대감이 좀 줄어드는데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이 찰나, 뭔가 좀 이상하죠. 아까 공모가 얼마라고요? 2,000원에서 2,400원. 그런데 지금 가격이 5,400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만약에 이 가격만 유지가 된다고 하더라도 시작하자마자 그냥 기본 더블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매우 긍정적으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아직까지는 기간평가가 나오지 않아서 월요일날 그걸 보고 할지 말지 마지막으로 정해드리긴 하겠지만 아마도 이건 뭐 당연히 하지 않겠나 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주 공모주 기간평가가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좋은 흐름 나타내지 않았겠습니까?
이 와중에 시큐센, 코넥스 이전 상장이라고 굳이 패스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출 흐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성장하는 모습. 그런데 올해는 뭐 적자 아니냐라고 볼 수 있지만, 그런데 이 기업의 특징은 하반기에 실적이 집중되는 그러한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적자는 크게 신경 쓸 필요 없다는 거겠죠. 자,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일은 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상장일은 29일 목요일, 최소 청약 금액은 50주 기준 6만원, 기관 수요예측 결과는 월요일에 나올 예정이고 균등 배정 수량은 25만 주 내외, 청약 수수료는 2,000원, 계좌는 청약 당일 비대면 개설이 가능하고 공모 유통물량 예정치는 74%, 예상 시총은 276억으로 매우 낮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장 당일, 야, 얘가 진짜 따따블 잠시 찍고 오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만약에 기간평가만 잘 나온다면은 시가총액이 매우 낮기 때문에 정말 탄력적으로 움직일 걸 쉽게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기간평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오픈롤이라는 기업 하나증권에서 진행을 하는데 공모밴드는 11,000에서 13,500원, 아직까지 공모가는 미정이라고 합니다. 자, 요 기업은 뭐하는 기업인가 봤더니 여기저기 AI가 붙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오픈롤의 서비스는 구인구직 온 오프라인 플랫폼 미니 인턴을 서비스하고 있고, 이게 뭐하는 건가 봤더니 AI를 활용하며 기업과 구직자를 연결해주는 서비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딱 생각하면은 뭐 사람인 그런 거랑 뭐 비슷하겠구나라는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조금 더 보자면 미니 인턴 프로젝트는 지금까지 총 1000건이 넘는 프로젝트가 진행된 바 있고 여러 분야에서 경험을 쌓은 바 있으며 작년 기준 미니 인턴 누적 회원수는 51만 명, 가입 기업은 6,000곳이나 넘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출 비중을 보시면은 미니인턴이 73%, 교육 컨설팅이 20%로 그러니까 구인 구직에 그냥 당연히 쏠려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시장 점유율을 보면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0.4% 수준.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인 같은 경우는 3.9%, 그리고 상장 기업이기도 하죠. 원티드랩 0.8%로 점유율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실적 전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성장을 한다고 하면 거의 매년 50%씩 성장을 한다고 일단 자기들이 예상을 하고 있죠. 물론 이게 맞을지 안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면 당연히 좋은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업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아직까지 기간평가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나오자마자 바로 깔끔하게 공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기본 정보를 보자면 청약일은 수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상장일은 목요일, 최소 청약 금액은 20만 2,500원, 균등 배정 물량은 20만 주 내외고, 그 다음에 청약 수수료는 2,000원, 계좌는 청약 당일 비대면 개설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통물량 예정치가 26%, 예상 시총은 1,300억으로 이 정도면 뭐 괜찮다라고 볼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구인구직 플랫폼이 과연 시장에서 각광을 받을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는 약간 의문이 남긴 합니다. 또한 구주 매출도 25%가 있다고 하니까 일단은 관망표를 하나 던지고 싶긴 한데, 하지만 기간평가가 더 중요하겠죠. 기관 수요예측 보고 그때 또 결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달력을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기업들 알고 계시죠? 이러한 일정은 언제든 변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때 꼭 한 번 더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3초 뒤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